역사적으로 유명 암살 사건 TOP5. 역사적으로 많은 유명한 암살 사건들이 있었으며 이들은 종종 정치적, 사회적 격변을 초래했습니다. 다음은 역사상 가장 유명한 암살 사건들 중 5가지를 소개합니다. 미국의 35대 대통령인 존 F. 케네디는 1963년 11월 22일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오픈카를 타고 이동 중에 암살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암살범으로 리하비 오스왈드가 지목되었지만 여전히 많은 음모론이 존재합니다. 마하트마 간디 암살. 1948년 인도의 독립운동 지도자인 마하트마 간디는 1948년 1월 30일 뉴델리에서 힌두 민족주의자 나투람 고드세에 의해 암살당했습니다. 간디의 암살은 인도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고 인도 독립운동의 상징적 인물을 잃게 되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암살. 1968년 미국의 인권운동 지도자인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1968년 4월 4일 테네시주 멤피스에서 암살당했습니다. 제임스 얼레이가 암살범으로 체포되었으며 킹 목사의 죽음은 미국의 인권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 암살. 1914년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대공이었던 프란츠 페르디난트는 1914년 6월 28일 사라예보에서 세르비아 민족주의자 가브릴로 프린치프에 의해 암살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제1차 세계대전의 직접적인 원인 중 하나로 작용했습니다. 이츠하크 라빈 암살. 1995년 이스라엘의 총리였던 이츠하크 라빈은 1995년 11월 4일 텔아비브에서 평화 집회 후 유대 극단주의자 이갈 아미르에 의해 암살당했습니다. 라빈의 암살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평화 협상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